오늘은 민주당 카카오톡 검열 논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0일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산하 허위조작감시단이 진행한 기자회견에서 전용기 의원은 댓글이나 가짜뉴스를 커뮤니티에서 단순히 퍼나르거나 카카오톡을 통해 내란 선전과 관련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것은 충분히 내란 선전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며 일반인이라 할지라도 가짜뉴스를 퍼뜨리면 내란 선전으로 단호하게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수민 국민의힘 원내대변인은 긴급 논평을 통해 민주당은 무차별적인 고발로 국민의 입을 틀어막으려 하고 있다며 내란 선전죄는 법적으로 내란 실행 이전 단계에서만 성립할 수 있다고 말하며 민주당의 고발 주장은 법리를 심각하게 왜곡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전용기 의원은 카톡 검열이라는 얼토당토하는 말은 집어치우라며 반박했지만 국민을 향해 내란 선전 가짜뉴스는 카톡이나 SNS에서 절대 퍼뜨리면 안 된다고 재차 경고하며 강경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이를 풍자하고 비판하는 이미지가 배포되면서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이번 사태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